작년에 이 책이 나오고 제가 그러니까 지선이가 진짜 그러니까 책이 아직 만들어지기 전에 저한테 보내줘 갖고 제가 읽게 되고, 아 이거 토크 콘서트로 같이 이제 책 좀 많은 분들한테 소개시켜줬으면 좋겠어 갖고 그때부터 이야기를 했는데 1년이 지나 버린 거예요. 첫 번째 토크 콘서트 때 아 지선아 뭐 이런 이런 장소가 있는데 어때? 그래갖고 좋아요. 그러면 뭐 이렇게 날짜를 좀 맞춰보다가 지선이한테 얘기 안 하고 제가 그냥 올렸어요. 3일 전에.
저도 인스타 보고 알았어요. 하는구나. <laughs>
<laughs> 지선이 본인이 토크 콘서트 하는지 인스타 보고 알았대요. 예. 그래갖고 오빠 하는 거 맞아요? <laughs> 이렇게 문자가 왔더라고요. 예, 그렇게 해갖고 이제 오늘까지 왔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와주셔서 여러분의 귀한 시간 토요일 저녁 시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예, 궁금한 거 손 들어서 물어봐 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예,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궁금한 거.
그런데 그걸 극복을 할 때 기적 같은 극복이었잖아요. 분명히 하나의 교수님.
이제 이 책 제목과 같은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정말 뭔가 넘어서야 될 어려움 앞에서, 그러나 그 현실이라는 게 제 힘으로는 바꿀 수 없는, 그러니까 제가 적어도 이제 병원에서 수술을 기다리고 수술을 마치고 퇴원을 하기까지의 제 마음은 수술만 받으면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러니 이 아픈 것을 참는 것은 당연히 지나가야 될 과정이다 생각하고 그 시간들을 버텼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버틴 결과가 이전으로는 돌아갈 수 없다 였어요. 그 이후에 이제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이 도저히 제가 그 이후의 상황들을 뭔가 노력을 해서 더 아픈 거를 더 열심히 참고 또 혹은 시간을 감내하면서 기다려서 이게 바뀌어지지 않는 것이라는 그 상황 앞에 저의 첫 번째 반응은 이제 절망이었죠. 모두 대부분의 인간들이 그 절망의 상황 앞에서 인생의 끝을 무슨 희망이 있는가, 산산조각이 나버린 것 같은 인생에 이 뭐 끝났지 뭐, 끝이야, 더는 없어 라고 막 그게 저한테도 막 설득이 되던 그때에 그때의 신앙 안에서 제가 해결받은 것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꽤 괜찮은 해피엔딩이 네 인생에 있을 거라는 약속이었어요. 그게 지금 이제 세월이 흘러서 지금 뭐 제가 공부를 하고 직장을 갖게 되고 TV에 나오고 그래서 꽤 괜찮은 해피엔딩이 아니라요. 삶을 여전히 제가 잘 부여잡고 소중히 여기면서 한껏 누리며 살아가게 된 것. 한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와, 죽지 못해 사는 게 이런 건가. <laughs> 그런 시간도 있었는데, 아, 진짜 나 지금 사는 것처럼 산다. 하루를 충분히 누리고 마음껏 힘들어하면서 <laughs> 또 마음껏 누리고 그렇게 살아가는구나. 이게 이미 꽤 괜찮은 해피엔딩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옆에서 이제 오랫동안 봐왔잖아요. 그런데 참 말 그대로 이게 어떤 지금이 꽤 괜찮은 해피엔딩이다 하고 마침표를 찍는 게 아니라 계속 써 내려가고 있어요. 예, 살아가고 있고 그거를 20년 동안 봐왔으니까 이게 진짜 설득이 되는 거예요. 지선이가 말하는 꽤 괜찮은 해피엔딩이 존재하는, 우리 모두에게 존재하는 그 일이구나라고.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지켜보길 잘했어.
<laughs> 네.
<laughs> 네.
저는 책을 읽고 왔거든요. 근데 교수님 굉장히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처럼 쉽게 읽히는데 퇴고 과정이 어땠는지 좀 궁금합니다.
책을 하면서 되게 진짜 너무 오랜만에 낸 책이기도 했고 저 쓰면서 되게 즐거웠어요. 그리고 그래서 더 많이 읽히기를 바랬던 것 같고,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읽혀서 좀 속상해하기도 하고 <laughs> 속상해하기도 하면서, 네.
나도 속상했어요. 예.
왜냐면 이제 이 책에 오빠도 써주셨고 송은이 언니도 이걸 써주셨는데 언니가 책 진짜 재밌어. 돈방석에 앉게 될 것 같아. 막 이러셨거든요. 그래서 아, 언니 저는 돈방석까지는 원하지 않는데 막 이랬더니 그래도 아, 너무 재밌어 막 이러신 거죠. 야, <laughs> 돈방석이 아직 오질 않았네. <laughs> 네, 아무튼 <laughs> 네.
아주 얇은 하나 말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독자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오빠가 이렇게 저 혼자서는 못 만드는데 오빠가 이렇게 좋은 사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네.
뭐 청소년들 이렇게 강연 가시면 어떤 말씀을 좀 해주시는지 오늘 좀 듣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얘기 들으면서 저희 엄마가 저한테 어떻게 하셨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 엄마가 그런 얘기를 몇 번 하셨어요.
제가 옛날에도 이렇게 일기를 좀 쓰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쓰고서는 잘 덮고 어디다 잘 넣어놔야 되는데 <laughs> 쓰다가 자는 거예요. <laughs> 자고 그러면 엄마가 와서 이제 일기 막 이러면서 이제 처음에 좀 읽으셨대요. 근데 읽으면 읽을수록 인간에 대한 실망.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야. <laughs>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뭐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뭐 스쳐 지나가는 어떤 생각들을 그때는 막 심각하게 하면서 막 일기장에 막 쓰고 그랬었겠죠. 제가 막 질풍노도의 시기를 막 보내면서. 근데 그게 엄마가 아, 내가 얘랑 거리를 좀 둬야겠다는 생각을 하셨대요. 내 자식이지만 내가 이 속을 다 알면 괴롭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제 일기장이 펼쳐져 있어도 읽지 않으셨대요. 지금도 제 책은 안 읽으세요. <laughs> 이 속을 다 알면 <laughs> 너무 괴롭다. 그랬는데 우리도 아마 그 시기를 보냈을 거고 또 우리의 부모님이 또 어느 정도의 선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기다렸기 때문에 괜찮은 어른으로 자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좀 남의 아이지만 내가 잠깐 맡아 기른다 그 마음이 <laughs> 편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친구 애인데 내가 좀 길러준다 이런 느낌으로. <laughs>
해피 엔딩에 도달하기 위한 unhappy한 과정을 어떻게 이기시는지, 뭐 극복하시는지 궁금하고.
또 좋은 질문이야.
질문이 심오해.
<laughs>
질문이 심오해. <laughs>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누가 서술한 글에 그 와중에도 털이 무성하게 자라나는 이렇게 수염을 깨어진 유리 조각이라도 주워서 이것을 다듬고자 했던 사람, 자기가 그곳에 오기 전까지 즐겨 외웠던 단테의 신곡을 한 구절이라도 기억해서 그 괴로운 와중에 그것을 외웠던 사람, 그 사람이 결국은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다움이 없어지는 하루하루를 보내는 환경 속에서도 결코 내 스스로가 나의 인간성을 계속 대접하고 인간으로 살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에게 그렇게 생이 주어졌고 정말 수용소에서 나오는 그런 나를 그분들이 맞으셨다는 이야기를 보면서 결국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늘 하루에 나에게 주어진 일들의 소임을, 나의 인간다움을 잃지 않는 것. 네. 오늘 하루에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일을 놓치지 않을 것. 그게 오늘을 사는 우리의 소임이다. 그게 나의 행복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네. 네.
우리가 이제 과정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어딘가 도달하기 위해서 포기한다고. 그러니까 해피엔딩을 위해서 오늘 하루는 포기를 해. 오늘은 안 행복해도 돼. 왜냐면 나에게는 해피엔딩이 있으니까. 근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이 행복하지 않으면 결국은 그 해피엔딩에 도달했어도 결국 나에게 남은, 뒤돌아보니까 해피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도달해도 그렇게 해피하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해피엔딩을 향해 갈 때 이 하루하루 과정이 해피해야만 그 엔딩에 도착해도 해피하고, 혹시 도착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나에게는 해피한 하루하루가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해피했다고 고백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아까 잠깐 말했듯이 저의 삶에 상처나 이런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것들이 또 다른 상처를 가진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특권이라고 저에게 받아들여져요. 제가 집을 한 번도 안 나가봤으면 지금 비행 청소년, 그러니까 집 가출하는 청소년들 절대 이해 못하고 어른의 입장에서 그러면 안 돼라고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저에게 그 맞닥뜨려진 수많은 일들이 단지 나를 불행하게 힘들게 단지 해피엔딩을 가기 위한, 그래서 참아야 되는 이게 아니라 또 누군가를 이해할 수 있고 또 누군가를 품을 수 있는 이런 큰 선물로 바꿔서 받으니까 이게 나에게 어떻게 보면 큰 자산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이 과정들이. 네, 그렇습니다.